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를 제자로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자, 그들은 주님을 따라갔는데 나를 따라오라 이 말씀은 나를 따라 하라는 것이고 나처럼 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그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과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안드레는 주님을 따랐지요. 그런데 주님을 따르는 것, 즉 예수를 믿는 것의 그 목표가 뭐냐? 이유가 뭐냐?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왜 예수를 믿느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사람을 낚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영혼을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고 주님을 전해서 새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사람을 낚는 어부의 일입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오늘의 우리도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고민이 있습니다. 뭐가 고민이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지만 딴 생각을 가지고 따릅니다. 어떤 경우냐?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을 많은 무리들이, 유대인 무리들이 따라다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반대편으로 가셨는데 그곳까지 막 사람들이 배를 타고 쫓아왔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기특하다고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아주 정곡을 찌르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딴 생각을 가지고 온다는 것입니다. 표적을 본 까닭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시잖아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신 것을, 구원자이신 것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표적 때문에 예수님을 찾는다는 것은 예수를 제대로 바른 이유로 믿는 것입니다. 즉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입니다. 즉 육신적인 필요, 세상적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니까 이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즉 예수를 믿는 이유가 잘못된 것입니다. 자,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정리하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썩을 양식은 육신을 위한 것이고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왜 예수를 믿느냐? 썩을 양식을 얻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뭐여야 됩니까? 왜 예수를 믿느냐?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이것은 구원하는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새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생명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지금도 예수님을 따르기는 하는데 생각이 다릅니다. 딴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말씀, 왜 예수를 믿느냐 이런 주제로 말씀을 생각해 보는 것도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따르느냐? 여전히 지금도 썩을 양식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사람들은 예수를 썩을 양식을 위해서 예수를 믿고 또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예수를 믿겠습니까? 주님을 따르겠습니까? 거기에는 이런 바탕이 깔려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믿어서, 즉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얻으려는 것을 얻겠다. 내가 바라는 것을 얻겠다. 이런 심산이 다 깔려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게 뭐죠? 지위, 명예, 물질, 온갖 세상 자랑거리 그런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그런 것을 내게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아니라 썩을 양식이지요. 예수님과는 생각이 다릅니다. 이것은 잘못된 믿음이고 옳지 않은 믿음입니다. 내가 얻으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주시냐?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가 가진 아파트는 무엇이고 내가 가진 건강은 무엇이고 내가 가진 재물은 무엇이냐? 그것은 내가 기도해서, 여러분이 기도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필요에 의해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필요해서 주신 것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얼마나 돈 많고 유명하고 잘생기고 뛰어난 사람 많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그리 됐습니까? 아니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내가 예수를 믿어서 예수님으로부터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예수님께서 필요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입니다.
즉, 내가 얻고 싶은 거, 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즉 예수를 믿음으로써 얻겠다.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왜냐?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예수를 왜 믿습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거죠. 사람을 낚는 게 무엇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혼을 구원하는 거죠. 생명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거죠. 그것은 무엇이냐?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누가 바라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이고 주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얻어야 되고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시려는 것을 내가 구하고 주시려는 것을 내가 찾고 주시려는 것을 내가 삶에서 이루어 나갈 때 왜 예수를 믿는지 그 이유가 분명하게 이제 일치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각과 내 생각, 주님의 그 뜻과 내 삶이 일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도 내가 왜 예수를 믿는가? 나를 따라오너라. 이 말씀의 그 의미가 항상 내 삶에서 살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잘못된 생각, 내가 원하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얻으려는 이런 풍조가 굉장히 강하고 또 깊게 이렇게 퍼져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런 종류의 말씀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엄히 경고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정욕으로 쓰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정욕에 따라서, 즉 욕심에 따라서 이런 것 저런 것을 찾는 그런 경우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님께서 응답하십니까? 응답 안 하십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받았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도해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인데 왜 주님께서 주시겠습니까? 기도와 무관하게 주님께서 어떤 필요에 의해서 주신 것일 뿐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주님과 방향이 같아야 되고 생각이 같아야 되고 또 뜻이 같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주제, 왜 예수를 믿는가? 즉, 왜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셨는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가장 우선적인 순위에 무엇을 두고 살아가야 됩니까? 영혼 구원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삶을 이룰 때, 그 삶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신 그 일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또 즐거워하시게 될 것입니다.